여기는 총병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여기 얘를
Sembra Davide contro Golia.
이번에 진짜 5성으로 확실히 잘 사냥꾼? 클레어 사냥꾼? 신교천양 해봅시다. <laughs> 신교천양 해보자.
The strongest will survive!
공격이고, 아이고, 얘들 일단 뒤에다 그냥 세워놓겠습니다. 쟤네를 낭비하기는 그렇고 우리 편이 약한 애들로 공성탑 밀 테니까 일단은 뒤에 배치해놓고 조금 상황을 좀 봅시다.
Form up!
The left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.
얘 일단 대기해.
Our battering ram is preparing to advance.
왼쪽 건 제가 먹을게요. 대포가 오른쪽에 이 친구 좀 높이, 더 높이 쏴야 되는구나.
The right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.
훨씬 높이 쏴야 돼. 자, 이 정도 딱 걸리게.
Our battering ram is advancing.
일단 대포 먼저. 아, 한참 더 위구나. 이 포신이 밑에가 걸릴 정도로 될 것 같은데, 일단 저기 쟤를 눌러볼게요.
Our battering ram is advancing. Tower is advancing. The left siege tower is advancing.
또 너무 높지? 저 친구 저 누릅니다. 안 부서졌고, 이 정도. 깃발 요 사이 요 정도?
The right siege tower is advancing.
아, 부족해. 그래도 깃발을 조금 거의 꼭대기까지 요 정도까지. 아, 부서졌네. 우리 편이 부셨고요. 상대편 여기 대포 하나 남았습니다. 요거는 공성탑에 걸쳐가지고 지금 쏘면 우리 거 맞겠는데? 살짝, 아, 이제 안 돼.
Our battering ram has reached the gates.
<laughs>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. 이쪽 높다. 약간 잡고 살짝 올려서
The enemy gate has been destroyed.
우리 편이 파괴. 저쪽 뒤에, 여기 뒤에 궁병인가 뭐 병력들이 모여있어. 여기 운 좋다면 이쯤 요렇게. 아, 조금 더 위에.
Our battering ram has reached the gate.
한참이? 거의 여기 꼭대기 요 정도? 아, 이 정도?
The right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s.
아,
Their gate has been destroyed.
요쯤. 꼭대기 약간 못 미친 요 정도.
The middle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s.
아, 안 맞네. 이러면 일단은 공성탑 붙여놨고요.
The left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s. We captured a point.
상대편 공성 무기들은 조금 정리된 상황. B, A, A는 지금 아무도 안 오고 있습니다. 성문은 열어놓은 상태. 되게 약한 애들 데려와가지고 녹기 직전이에요, 얘네. 앞에 여기까지 옵니다. A 쉽게 장악. 빨리 와.
Our team has captured point A.
A 가져갔고 B는 그냥 우리가 자연스럽게 가져갈 수 있는 위치인데, 저기 B를 지키려고 지금 노력을 하나요?
别 过去了，别过去了，别把兵带到桥上。
아이고 깜짝이야. 알았어. 네 마음 알아. 마음만 알아. 무슨 말인지 모르고. <laughs> 올라와서 서로 무르밀로끼리 붙었습니다. 그렇지. 자, 상대도 무르밀로, 둘. 오.
B 우리가 가져가요.
Our team has captured point B.
까잡아먹고 이쪽 상대도 무르밀로 앞쪽에 돌진. 자, 상황 보고 있습니다. 우리 편도 지금 특별히 없어가지고 저 혼자 내려와가지고 다 상할까봐. 우리 편 여기서 내려오질 않네. 자, 지원이 없어서 내려갈 수가 없어. 포석기, 아이고 우리 편만 쌌네. 준비하시고 우리도 돌진 같이. 조금만, 조금만, 조금만. 저 위험해요. 일단 뒤로 잠깐 빼고. 야, 포석기야 우리 편이 있는 데다가 큰일 날 뻔했어. 가지고 상대편 대포인가요? 움직여서 불 끄고. 상대편 대포가 하나 어디에 배치해야 되니? 저쪽 어딘 같은데? 그냥 일단 긁어주고.
바이킹 올라오다가 못 올라옵니다. 상대 기병 바깥쪽에 우리 편 대기 중이고, 내려가기가 이쪽에 포석기 내려오고 있어요. 내려올 때 내려오고, 내려올 때 타이밍 맞췄어. 자리 잡고 앞쪽에 완전 상대 돌진하기 전에 기병까지. 우리 지원이 없다. 근데 그 다음에 지원이 없어서 우리 애들 다 녹겠네요. 뭔가 제가 밀어넣는데 그 이후에 저쪽이 없어. 그건 좀 아쉽다. 같이 조금 잘 맞췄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. 이쪽 보급소 아직 못 가져갔지. 여기를 확실하게 가져가야 지원이 될 텐데. 여기 긁다가 나 죽을 것 같은데? 그치? 저기 가다가 죽겠어요. 저기는 가면 안 되고. 우리 여기서 C를 확실하게 못 가져가면서 보급소도 그렇고 C든지 보급소든지 확실하게 하나 노리면 될 텐데 그게 조금 아쉽다. 저 병력 하나 남았나요? 어떻게 해야 되지? 총! 처음에 무르밀로 하나만 썼지? 두 개 남았지? 총으로 멀리서 아직 6분, 5분 남았습니다. 5분, 6분 때.
A walk in the park!
우선 보급소 오른쪽 거 확실하게 장악해야 될 것 같은데, 여기에서 일단 내분기 여기 오른쪽 확실하게 여기 먼저, 지금 먹네요. 됐다. 이러면
We captured a point.
<laughs> 한참 갔다 왔더니 상대편 기병 아닌가요? 일단 여기 들어가서 이쪽, 천천히 확실히 보면서 천천히 가자.
다시금 뺏었어.
The enemy captured the point.
Child's play.
Our team have captured point C.
그리고 이 방패병으로 버티기만 해서는 안 되죠. 이제 끝났어. 얘네 도망칠 데가 없어. 빨리 대장을 원망해라. 이거 잡고
A walk in the park.
이쪽 보급소 가지고 갑니다.
We captured the point.
남은 시간 6분 30초. C 가져갔고 본진 하나 남았어요. 여기를 맞춰가지고 요 사람들 따라다닐지 누구 따라다닐지 한번 상황 좀 보자. 이쪽으로 가야 되지 않니? 이렇게? 자, 이쪽으로 같이 갑니다. 대기. 이쯤 대각선 살짝 보이게.
Child's play.
예. 우리 뭉쳐서 잘한다. 요 판은 오. 와, 한 명 튕겼어. 궁, 저 원거리 저쪽 궁, 저 활. 자, 이쪽으로 나가면 화살 맞아가지고 좀 위험하네요. 상대편이 여기다가 활 땡기고 있어. 최대한 이쪽에 붙여가지고 병력은 934 대 748. 우리 되게 압박 심합니다. 이쪽으로 할지, 본진에 살짝살짝 긁고 있고요. 여기다가 올라가면 우리가 이거 가져가겠네. 그냥 여기다 배치하고 많다 근데. 야, 근데 많다. 그냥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난 많아요.
As you command.
야, 밟혔어. 아, 야, 우리 애들 많아가지고 될 것 같았는데, 와, 고기를 기병하고 창으로. 오, 상대 잘했다. 잠깐, 여기서 우리 손해 좀 많이 봤는데. 자, 이 친구가 우리 편 요거 잘한다. 야, 근데 왜 이렇게 안 달아 얘네? 아, 안쪽에 있구나. 쟤네 안쪽에 있구나. 약할로 해서 바이킹 갑니다.
A walk in the park!
3분 20초. 장궁을 잡으려고 했는데 본진 안쪽에 있어가지고 안 잡혀요. 그리고 우리 편이 총 지원이, 야, 지원이 없는데 나 혼자 또 설친 거야? 아, 야, 너무 까불었나 또? 우리가 가져갈 것처럼 분위기가 잡혀가지고 그냥 들이댔는데 또 손해 650, 차이가 이제 더 비슷해지고 있어. 야, 난 이거 그냥 가져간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가져가긴 할 거야. 가져가긴 할 거야. 아, 나는 그냥 같이 싸우면서 뭔가 난전으로 그냥 유도해가지고 우리가 편안하게 본진 점령할 거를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았네요.
Ashes to ashes, dust to dust! Wipe them out!
1분 50초입니다. 우리 좀 시간이 조금 빡빡해 이러면. 이거 저는 병력이 없습니다. 그냥 막 <laughs> 쏟아 부었어요.
Death summons you!
1분 30초. 야, 이거 못 가져간다고? 그냥 들이대야지 뭐. 다 뭉쳐가지고.
와, 이거 순식간에 뒤로 안 빠져. 아, 지금 너무 쉽게 또 죽었습니다. 여기서는 우리 여기 가져갈 것 같은데. <laughs>
Scatter before my might!
이 사람 녹았잖아 지금. 우리 와, 막판에
Scatter before my might!
확 뭉쳐서 갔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나 보다.
A walk in the park!
가져갈 걸 생각했는데 와. <laughs> 이거는 참 놀랍구나. 파파스머프 대사처럼 놀랍구나. 안타깝네요. 조금 더 신중하게 잘 했어야 되는데. 역시 확실한 건 없어. 마지막까지 뭉쳐가지고 최선을 다한다는 느낌. 저 그냥 마지막에 그냥
Child's play!
막했지. 쏟아붓는 식으로 해가지고 좀 정교하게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 편하고 보조 맞췄어야 되는데 아이고 아쉽습니다. 아무튼 오늘 재밌었어요. 그래도 이기건 지건 나 S야 졌는데. <laughs>